다른 사람에게만 웃고.
본인이 생각하기에 약간 노래 실력이 어느 정도인 것 같으세요?
네. 저는 가창력은 음정은 잘 안 맞아요. 가창, 가창력은 뛰어나요. 붉은색, 푸른색, 빨간색, 시뻘건색.
여보세요?
엠지세대가 한 명 오긴 와야 되잖아요.
언젠가가 친구가 찾아올 것 같아요.
근데 노래를 혼자 배우는... 어이 깜짝.
아니, 형님 혹시 노래 부르시는 거 혹시 좋아하세요?
아니 뭐 이름도 소개 안 하고 갑자기 노래 부르는 거야 이거.
너무 긴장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 원래 이렇게 할 때 이거예요. 친구하자 그럴 때 우리 친구하자 파마모드.
어, 가서. 어.
야, 이름이 뭐야 너 그러면?
하동헌이야.
그럼 원래 노래를 했었어?
나는 원래 좀 힙합을 좋아해서 그러니까 나는 음악을 그냥 사랑해.
힙합? 아, 음악에서 뮤지션, 뮤지션이구나.
응. 노래를 부르는데 고음이 아예 너를 위해서 눈물도 잘 이런 느낌으로 <laughs> 돼가지고 그거를 한번 극복하고자 오늘 보컬 트레이닝을 좀 받으려고 하는데.
어. 응. 응. 야, 배우러 한번 가보자.
어, 가자 가자.
오케이, 야, 다른 거 필요 없어. 이거 들고 가야 돼. 이거 하나 줘야 돼, 선생님.
오케이.
선생님 있죠, 거기 가면. 아, 여기 거의 노래방이네.
너 엠비티아이 뭐야?
이엔, 이엔까지 하는데 뒤에 뭔지 모르겠어. 이, 아니, 장래 희망이 뭐지, 우리, 너는?
전공 쪽으로 간다면 반도체 엔지니어가 되거나.
아, 야, 그러면 테슬라를 사야지, 왜 여기가. 야, 테슬라 삼전을 가야지, 왜 여기를, 이거를. 그럼 지금까지 보컬 트레이닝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어?
어떻게 사실 우리 엄마가 성악가시거든. 성악 레슨을 받았는데 그냥 가성이 잘 되니까 가성을 내는 그런 걸 한번 해볼까 해서 좀 찾아봤어.
어. 어.
카스트라토라고 또 있더라고. 변성기가 오기 전에 이제 물리적으로 거세를 하는 거야.
어. <laughs> 남자를?
어.
파리넬리 유명하잖아, 알지?
음.
이 파리넬리가 누구 주인공이죠? 베, 베토벤인가? 아, 베토벤이 주인공이 아니에요? 야, 너도 아는 거 있으면 얘기 좀 해줘! 어영부영 넘어가지 말고.
아니, 아니,
요즘에 우리나라는 오디션을 그렇게 해도 까도 까도 노래 잘하는 사람 얼마나 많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디서 나는 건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나는 따로 어디 생산하는 기회가 있는 것 같아.
<laughs>
자, 한 일 팀, 이 팀 보내주세요 하면 올라오는 것 같아. 지방에서 연습하고 있다가 에이아이 만들어가지고 한 이백 명 보내주세요 하면 방송에 딱 올라가서 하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오케이. 내가
안 되겠다. 노래 너 해봐야 되겠다. 안 되겠어. 아.
아, 아, 아. 너에게 편지를 써
어.
모든 걸 말하겠어. 난 괴로워. 네가 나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만
신규 등록 이십오만 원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비 실용음악학원의 원장 최성용 트레이너입니다.
아, 본격적으로 이 보컬 트레이닝을 동원아 너랑 나랑 한번 제대로 한번 받아보자. 알겠습니다.
그럼 결제.
결제. 카카, 카카오페이 되죠?
네네네.
네, 카카오페이 어, 저희 피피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노란색 신호등.
제가 아까 노래 부를 때 들어보니까 떠 있으시더라고요, 목소리가.
음.
어.
이제 무슨 레고 밟았을 때 막 그런 것처럼 좀 이렇게 아 이러면서.
네.
아, 저 지하판 밟았을 때, 어, 맞아.
네.
좀, 좀, 좀 간, 간드러지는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어. 남산 올라갈 때 그 밟은 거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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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
이상한 쿠세 같은 그런 건가요?
쿠세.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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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그렇죠.
네, 전문 용어 나왔을 때 엠지세대 전문 용어 쿠세. 어떤 뜻이죠, 정확히 쿠세는?
안 좋은 습관 같은.
네.
안 좋은.
저희 아버지 세대들이 쓰던 말이고 저희 때 오면서 이제 없어진 말인데 밑으로 다시 생겼을 줄. 아, 아.
돌고 돌아요.
음역을 먼저 좀 테스트를 해보고 하는 줄 이렇게 되면서
아, 음역. 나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어, 설레네.
아, 이 박자 맞춰서 한번 해보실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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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네.
아니, 전 기도가 찢어질 것 같은데.
네, 아, 네. 그게 컨셉이 아니셨군요.
그죠?
방금 소리 내신 거랑 똑같이 네, 그렇게 내시면 되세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네, 그렇게 내시면 되세요. 입술을 앞으로 쭉 내미셔서 말아주세요. 네, 네, 그렇게. 그렇게 말아주시고, 네, 거기서 네, 입천장 뒤쪽으로 이제 소리가 빨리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시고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이렇게.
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
네, 잘하셨어요. 일단 음정이 헷갈리셔서 그런 거지 잘하셨는데 그 상태에서 이제 노래를 하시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완벽한 건 아닌데
난 너에게 편지를 빼빼빠.
어, 그거 맞아요. 네, 네.
이게 맞, 이게 맞아요? 빼빠빠빠빠빠빠빠빠.
어, 갑자기 신기하게 내시는데 안 나오는 걸 내 몸이 아니까 자꾸 다른 걸 하려고 하세요.
파블로프의 개처럼.
네, 개, 개, 에.
저, 저 엠지 용어 나왔습니다. 뭐라고요, 방금?
파블로프의 개.
그러니까 지금 개 같은
파블로프에게.
난 아델 노래. City, city,
좋아하시는 노래 계속 좋아하시고 오늘은 그 아까
선생님 맞아요?
용명스가 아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엠지 단어 또 나왔다. 스를 붙였다는 거는 어떤 뜻이죠? 스가 에스가 들어갔다는 건?
좀 친근한 느낌?
어, 그렇지.
혹시 버스커 버스커 노래 어울린다는 얘기 안 들어보셨나요?
아예 노래를 딴 걸.
막걸리나를 좋아하긴 하는데
막걸리?
육아 노하우 영상을 광고 없이 시청하고 낮잠도 끊김없이 재워보세요.
아, 선생님 돈도 잘 버시면서 프리미엄 아니세요?
체험하세요.
다와가는 집 근처에서 괜히 핸드폰만 만지는 거야.
오. 우와.
한번 연락해볼까 용기 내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아쉬운 거야.
<laughs> 야, 잠깐만. 방금 목소리에서 버스커 음이 나왔어.
아니,
야, 너, 나 방금 내 장범준인 줄 알았어. 야, 뭐, 야, 야, 선생님 잘 보시네. 어떻게, 어떻게 버스커 노래 어울린 줄 아셨어요, 선생님, 근데?
뭐지?
아, 근데 이거 진짜로 못 느끼셨어요?
저, 저도 못 느꼈어요.
어, 못 느꼈어요.
아, 진짜요?
네. 아, 느꼈으면 우리가 여기 왜 왔습니까, 선생님?
어, 어떻게 뭐?
생각을 해보세요.
진짜 오늘, 오늘이 내 노래 인생의 좀 전환점이 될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이 노래를, 아니, 이 노래를 두 시간 전부터 불렀으면 끝났잖아. 아니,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네, 근데 항상 이렇게 이렇게
항상 이렇게,
알을 하셔요. 항상.
항상 이렇게.
네.
좀 배웠다고 살아.
아니, 아니, 아니.
야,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어. 어, 이제 그것까지는 됐어요. 되는 걸로만 일단은 만족을 하고 녹음실로 가셔서 이번에는 진행을 해볼게요.
예, 예, 예. 녹음이요? 오, 야, 선생님 뭐 이거 취미이신가요, 이런 거?
어? 와, 대박.
야, 이런 데를, 오, 안 들어?
용기 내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아쉬운 거야.
밑에 울림을 가지고 부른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냥 내 마음만 아쉬운 거야.
두 번 정도만 더 해볼게요.
아,
네, 잘하셨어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실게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한, 마지막으로 한 번 모든 걸 걸고.
그냥 내 마음만 아쉬운 거야.
네, 잘하셨어요.
어. 아쉬워하던 너를 연락했다 할까?
찾아가면 안 되는 사이인데 찾아간 느낌이거든요.
네?
<laughs> 거리는 느낌.
집안이 반대해서 그래요.
아, <laughs> 좀 썸 타는 느낌으로 불러주세요.
기다린다고 말할까?
잘하셨는데 음이 너무 길어요.
기다린다고 말할까?
그거보단 조금만 더 길면 돼요. <laughs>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어.
야, 어떻게 잘 만지셨습니까?
아, 이제 만져봐야죠.
아, 만져야 됩니까?
예.
야, 동훈 한번 물어봐. 궁금한 거 있으면 한번 물어봐, 그래도.
궁금한가요?
응.
저는 유튜브 월 수익?
월수익?
아, 핸드폰에 유튜브 스튜디오 있어요?
유튜브 스튜디오요?
네, 그거 까면 다 나오거든요.
아.
<laughs> 내 인생에, 노래 인생에 있어서 오늘이 좀 터닝 포인트가 될 것 같아.
아, 엄청난 걸 찾았습니다. 선생님이 엄청난 걸 신의 한 수를 주신 거예요.
어, 나 진짜. 어, 난 진짜. <laughs> 나중에 코로나 끝나면 유럽 가서 버스킹도 하려고.
와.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혹시 복숭아도 좋아하세요?
복숭아?
복숭아 마이티로 준비했어요. 나 주머니에 손 넣고 걸어도 돼?
어, 그럼.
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
솔루션 그거 쪼갠 거 어떻게 생각해, 그거? 너 주식 샀어, 안 샀어?
반토막 나가지고.
나도 반토막이 나가지고 관심 있구나.
<laughs> 음, 그치.
한번 연락해볼까 용기 내보지만
동훈이 먼저 해라. 아, 무섭다.
오케이, 오케이.
동훈아.
아쉬운 거야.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